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지금 월스트리트 페페의 기세가 너무나도 뜨겁습니다. 월스트리트 페페는 프로젝트가 시작된 지 이 주가 채 되지 않았음에도 현재 삼천만 달러가 넘는 금액이 모금되었습니다. 제가 한 달 전부터 사시라고 말씀드렸던 페페 언체인드는 저번 주 유니스왑 상장 소식을 알리면서 하루 만에 육백칠십 퍼센트 가까운 상승력을 보여줬는데요. 코인 마켓캡 탑사로 진입한 후에 지난 십일 일에는 무려 일 위까지 달성했습니다. 당시 이 페프의 사전 판매 모금 속도가 굉장한 이슈가 되면서 오리지널 페페의 거래량마저 뛰어넘었는데요. 근데 이 월스트리트 페페의 사전 판매 모금 속도는 페프의 세 배에 다다를 만큼 빠르게 진행이 되고 있다는 거죠. 현재 alt 불장에서 눈여겨봐야 할 테마는 당연 밈코인입니다. 글로벌 거래소인 코인베이스, 바이낸스도 밈코인들을 미친 듯이 상장시키고 있을 정도로 지금은 모두가 이구동성으로 밈코인을 외치고 있는데요. 그중 월스트리트 페페가 이번에도 기가 막힌 상승을 해줄 것으로 보여집니다. 월스트리트 페페는 지난 오십 개의 사전 판매를 진행할 것이라고 새롭게 업데이트를 했고 현재 벌써부터 삼십일 단계를 넘어가고 있는데요. 하루에 두 개에서 세 개 단계씩 넘어가고 있는 상황이라 머지않아 매수하고 싶어도 할 수가 없는 상황이 발생될 가능성이 큽니다. 오늘만 해도 세 단계가 넘어갔습니다. 진짜 밈코인으로 몇 퍼가 아닌 몇백 퍼센트 상승이 기대가 되는 코인인 만큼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도 저번 제가 말씀드린 페프코인 때처럼 놓치지 마시고 꼭 구매해 놓으시길 바랍니다. 현재 이십 단계도 안 남았으니까 삼 일도 안 돼서 끝날 확률 굉장히 높고요. 혹시라도 어려우신 분들은 댓글 문의나 공일공 구구팔이 오칠이삼 페페라고 보내주시면 자동 안내 문자 가고 있으니까요. 빠르게 문자 보내셔서 놓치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월스트리트 페페 같은 경우는 페페 언체인드처럼 페페의 뒤를 잇는 코인으로 현재 정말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데요. 십이월 십일 월스트리트 페페 사전 판매가 일주일 만에 삼십사만 달러를 돌파했다고 하는데 지금은 삼천만 달러로 일주일 만에 이천칠백만 달러가 추가로 자금 모금이 되었다는 건데 진짜 엄청난 속도입니다. 보시면 월스트리트 페페는 페페 밈코인에 영감을 받은 코인으로 트레이딩 인사이트와 투자 전략 공유 등 개인 투자자들이 협력을 해서 시장을 헤쳐나갈 수 있는 다양한 유틸리티를 제공한다. 코인 트레이딩 전략을 배울 수 있는 얘기까지 나왔는데요. 현재 거래소 상장이 확정이 된 상태입니다. 과연 상장 후에 얼마나 큰 상승력을 보여줄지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언제 상장 계획이 있는지를 알아야겠죠? 여기서 여러분, 코인 시장에서 하나 아셔야 되는 게 있습니다. 상장 공지만 지속적으로 먼저 띄워놓는 코인들은 저는 거르고 있습니다. scam 느낌이 강하기 때문이죠. 대신 하나의 방법을 통해 어느 정도 예측을 하고 있는데요. 바로 적중률이 구십오 퍼센트 이상인 매매 타점 검색기를 이용하는 겁니다. 이 검색기가 고래의 매집 신호, 매도 신호 알아서 착착 포착을 해주고 있고 대략적인 목표가까지 알 수 있으니까요. 월스트리트 페페 같은 경우는 사전에 고래들이 대규모로 매집하고 있는 정황이 이 검색기에 신호가 뜬다면 머지않아 상장이 임박했다는 걸 알 수가 있다 보니까 정말 역대급으로 편하고 오래가지 않을 지금 같은 불장을 놓치지 않을 수가 있어서 정말 삶의 질이 향상됩니다. 기존 구독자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검색기로 저번 페페 상장 시기 맞췄었는데요. 당시에 백오십 퍼센트 정도의 수익을 같이 봤었습니다. 여러분, 이게 매수할 때 매도할 때를 딱딱 알려주는데요. 잘 알지도 못하는 볼린저 밴드, 이동평균선 이런 어려운 지표 전부 필요 없이 그냥 이 검색기 하나로 편하게 모든 매매가 가능합니다. 내년 일월부터는 정식적으로 판매가 될 예정인데요. 그 전에 보완해야 할 부분 체크를 위해서 여러분들께 오늘만 무료로 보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정말 엄청난 이벤트입니다. 보시면 제 업비트 계좌입니다. 위에 로그아웃 보이시죠? 현재 로그인한 제 거래 내역인데요. 지금처럼 변동성이 심한 시장에서 약 백이십 퍼센트 가까운 수익을 기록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며칠 전 이 검색기로 엘프코인 들어가서 네 시간 만에 딱 오십 퍼센트, 또 유엑스링크 들어가서 육 일 만에 구십팔 퍼센트 먹고 나왔습니다. 이렇게 소소하게 들어가서 계속 수익 중에 있습니다. 오늘 우리 시청자 여러분, 제가 그냥 드려볼 테니까요. 한번 받아가셔서 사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대신 한번 사용해 보시고요. 수익을 톡톡히 보셨다면 인증까지는 아니더라도 후기 정도는 댓글로 꼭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화면에 나오는 제 번호 공일공 구구팔이 오칠이삼 이 번호로 수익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순차적으로 조건 없이 약속하고 바로 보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식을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엑셀이나 파워포인트로 정리를 해서 보내니까요. 개인정보 노출 일절 없고요. 솔직히 여러분들 개인정보로 제가 뭘 할 수 있는 것도 없습니다. 이렇게 쉬운 방법으로 벌 수 있다는 걸 알게 되었다 보니까 판매를 시작하려고 하는데 변동성이 너무 심한 지금 일월 정식 판매 전에 후기도 들을 수 있고 여러분들은 판매 전 무료로 받아보셔서 수익 내실 수도 있고 서로 윈윈 하자는 거죠. 오늘을 마지막으로 배포하고 일월부터는 판매가 들어갈 예정이니까요. 그 전에 직접 사용해보시고 적중률 한번 확인해보시길 바랍니다. 국내 거래소나 업비트, 빗썸에서도 똑같이 적용 가능하니까요. 한번 편하게 사용해보시길 바라면서 제가 장담하는데 정말 적중률 미쳤습니다. 아직은 테스트다 보니까 적중률 구십오 퍼센트라고 말씀을 드렸지만 제가 직접 한 달 정도 사용해본 결과 지금까지 한 번도 손실 없이 백 퍼센트 수익 중에 있습니다. 한두 번은 당연히 미미한 상승이었지만 그래도 손실이 안 난 게 어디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당당하게 드려볼 수 있는 건데요. 우리 구독자분들 손해보시는 거 없이 이번 황금장 편하게 수익 보시길 바라는 마음에 드려볼 테니까요. 꼭 구독과 좋아요, 후기 댓글까지 부탁을 드리면서 오늘 저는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